하루 중 태호 씨가 가장 많은 정성을 쏟는 시간은 그날 가져온 곱창을 손질할 때입니다. 손질은 곱창 표면의 기름을 제거하는 일부터 시작됩니다.
이게 좋은 거예요. 이게 하얗잖아요, 다.
네.
이게 곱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좋은 곱.
오늘 좋은 거 갖고 오신 거 맞아요?
손질 과정 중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세척입니다. 곱창 하나하나 일일이 물을 통과해 세척해야만 한다고 합니다.
청소 안 해주면은
지푸라기라든가 그런 모래라든가 그런 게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좀 빼주려고 물로 청소를 해주는 거고요.
세척을 끝낸 곱창은 물기를 짜서 얼음을 깔아놓은 바구니에 보관합니다. 태호 씨가 손질만큼이나 신경을 쓰는 것이 바로 곱창의 신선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손질을 모두 끝낸 곱창은 얼음을 덮어 첫 손님이 올 때까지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그리고 냉장고 효과를 낼 겸 해가지고 얼음을 깔아놓는 거죠. 여기 실내 온도가, 온도가 좀 있으니까. 신선함, 신선도 유지죠, 뭐.
신선도.
효과가 없었으면은 그렇게 안 하고서 냉장고에서 꺼냈었겠죠.
일 년 전 태호 씨가 곱창집 차리는 것을 반대했던 어머니. 이제는 태호 씨의 가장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어머니 오늘 간 상태는 괜찮은 거예요? 아니면
괜찮지.
매일매일 가져오시는 거라고?
그럼 맨날 갖고 오는 건데 그러면 괜찮지.
생물인 간과 천엽은 곱창만큼이나 신선도가 중요한 식재료입니다. 때문에 어제 팔고 남은 간은 모두 버린다고 합니다.
간은 피가 빠져요. 그러니까 피가 빠지면 색깔이 빨갛지가 않고 하얘지더라고요.
저것도 아깝잖아요.
아이, 곱창도 버리는데 간이 왜 아까워요? <laughs>
비싼 곱창이라도 상태가 좋지 않으면 버리는 것이 이태호 씨의 철칙입니다. 저녁 시간, 손님들이 하나둘 태호 씨의 식당을 찾아옵니다. 냉장고에 넣어둔 곱창 바구니를 꺼내놓는 태호 씨. 얼음에 재워둔 곱창은 신선한 우윳빛을 띠고 있습니다. 곱창의 껍질을 벗기는 어머니와 아들. 곱창의 품질이 떨어질까봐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작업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일일이 다 뜯어요?
이거 질기지 말라고. 이거 다 넣어봐. 우린 이것까지 하면 좋지. 왜냐, 무게가 더 나가니까. 그지?
어떤 거요?
이거, 이거. 이건 버리는 거야, 이건. 이건 버려.
껍질을 벗긴 곱창을 굽는 태호 씨. 보통 일자 형태로 굽는 다른 곱창 전문점과는 달리 태호 씨는 길게 토막낸 곱창을 동그랗게 말아서 굽습니다.
길게 쓰는 게 굽긴 더 힘들어요. 굽긴 더 힘든데 길게 쓸 때가 아무래도 저는 예, 그나마 좀 안에 좀 곱이 좀 많이 더 모여 있는 것 같아요.
곱창을 뒤집을 때도 양쪽 끝을 잡고 한 번에 뒤집습니다.
네, 이렇게 굽는 게 더 편하고, 그냥 뒤집을 때는 양끝 잡고 굽는 게 곱 빠지지 말라고 그냥 한 번에 이렇게 굽는 거지. 한쪽으로 드는 것보다 두 쪽으로 드는 게 약간 더 덜 빠질 거 아니에요.
태호 씨는 자신을 겨우 일 년차 새내기라고 하지만 기본에 충실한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에 세심한 노력들이 더해졌을까요? 태호 씨가 굽는 곱창엔 고소한 곱이 가득합니다. 어머니 이인숙 씨는 부추 무침을 준비합니다.
그냥 부추, 영양 부추, 또 실파, 깨, 참나물 다섯 가지 들어.
부추 무침에 들어가는 양념은 간장, 고춧가루, 설탕이 전부입니다. 담백한 부추 무침만큼 인기가 좋은 건 바로 이인숙 씨가 끓이는 된장찌개입니다.
저건 뭐예요? 육수?
직접 우린 육수로 깊은 맛을 더합니다.
멸치, 다시마, 또 청양고추, 표고버섯, 꼭다리 이렇게 넣는 거야. 이거 이건 그냥 된장이고 이거 이건 집된장.
그건 뭐고 이건 뭐예요? 아, 이건 집된장.
응.
그 다음에 이거 어디서 갖고 오세요?
이거는 재래.
직접 담그시는 거예요?
이거 시골에서 <laughs> 시골에서 누가 담가주지.
아, 시골에서 누가 담가줘.
서비스로 나가는 음식 하나하나까지 주인의 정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가족끼리 하잖아. 남을 안 두고 나 헛되게 나가는 게 없잖아.
음,
그러니까 손님들한테 그만큼 돌아가는 거지.
행여라도 곱이 빠질까 정성스럽게 구운 곱창을 손님상에 올립니다. 어머니와 함께 차려낸 푸짐한 한상이 완성됐습니다. 손님들은 태호 씨의 곱창을 어떻게 평가할까?
곱창 생각이 나더라고요. 세상에 그 곱창집은 일단 뭐 양도 많고요. 되게 곱창이 싱싱한 것 같아요. 되게 고소해요.
예, 곱창을 좀 좋아하는데요. 진짜로 맛있는 것 같아요. 원재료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곱도 많이 들어있고.
아주 맛이 너무 좋았어요. 맛도 너무 좋았고 양도 양도 진짜 너무 푸짐했습니다. 아주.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손님의 한마디가 태호 씨에게는 큰 힘이 된다고 합니다. 늘 칭찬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시행착오도 참 많이 겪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건 한 가지 원칙만큼은 지켜왔기 때문입니다.
곱창의 선도죠. 제일 중요한 건 그냥 좀 장사 안 돼도 좀 안 나가면 그냥 뭐 가슴 아프지 않으면 버리면서까지
음,
선도 유지하는 게 제일 맛의 비결인 것 같고, 예.
선도 육수.
예.
음.